현재 시간은 십일월 이일 한 시 사십 분입니다. 어플 초기 화면입니다. 현재 로그인이 되어 있지 않아 랜덤으로 추천 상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기능 리스트의 회원가입 기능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회원가입 시에 본인의 관심사를 입력합니다. 기능 리스트의 로그인 기능입니다. 다음은 기능 리스트의 길찾기 및 현재 위치 기능입니다. 시연 장소 내에 있는 그라지에 카페를 목적지로 해보겠습니다. 이 화면은 기능 리스트의 블루투스 비콘 관련 위치 기반 팝업 광고 화면입니다. 빨간색 동그라미가 사용자의 현재 위치이고 스탬프의 위치를 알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. 목적지까지 이동해 보겠습니다. 기능 리스트의 스탬프 모으기입니다. 목적지 인근에 있는 스탬프 비콘을 인식하여 팝업을 띄운 화면입니다. 스탬프 모으기 이벤트 화면에서 시작 위치와 현재 위치에서 모은 스탬프 두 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 화면은 기능 리스트의 사용자별 추천 상품 화면입니다. 다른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면 사용자의 정보에 따라 다른 화면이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추가적인 화면 구성입니다. 쇼핑 뉴스, 쿠폰, 매장 안내 등이 있습니다.
팝업 광고 또한 이전에 로그인한 사용자와 다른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현재 시각은 십일월 이일 한 시 사십삼 분입니다. 시연 동영상 마치겠습니다.